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괴산군 청안면에 있는 개간허가 득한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개간 허가를 득한 임야의 모습입니다. 충청북도 괴산군 청안면에 위치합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괴산군청에서 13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펜션, 로미하우스, 공장, 보건소, 초등학교, 교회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11,460평입니다. 본건의 현황입니다. 본건은 해발 250m에 위치해 있고요. 남서향, 개간허가 득하여 개간된 일부 잡종지, 일부 도로, 일부 분묘 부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본건의 전면도로는 4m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본건 진출입로 부분입니다. 네, 로미하우스라고 세워져 있는 그 간판 앞쪽에 이제 진입로를 이용해서 본건을 진출입하고 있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근접 촬영한 법원 사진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본건의 전경입니다. 네, 본건의 부분 전경입니다. 본건 도로의 전경, 도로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개간 허가는 받았지만 아직 개간을 못한 자연림 부분의 모습입니다.
분묘 부분의 모습이고요. 인접 토지와 경계 부분에 분묘가 있기 때문에 큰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경의 모습입니다. 네, 이상 법원 사진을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찾아가는 길과 주변 모습입니다. 먼저 청천면 푸른내 시장 앞에서 출발합니다. 괴산로를 서행합니다. 구방 삼거리에서 그대로 직진합니다. 괴산로를 서행합니다. 네, 펜션 로미하우스 입간판 앞 진입로로 우회전해서 조금 올라가면 본건에 도착합니다. 네, 본건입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목록번호는 1번이고요. 지목은 임야, 면적은 11,460평이 되겠고요. 감정가는 11억 4,409만 6,800원이 나와 있습니다. 토지감정 평가 명세표입니다. 네, 토지이용 계획이 이제 점검 중이어서 되지가 않기 때문에 대신 토지감정 평가 명세표를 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고요. 감정가는 11억 4,400만 원이고요. 이어서 지적계양도입니다. 네, 본건 토지의 형상, 토지의 생김새고요. 네, 계획관리지역, 보존관리지역, 농림지역으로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건의 용도로는 개간허가를 받아 개간이 진행 중인 토지입니다. 개간 후 나만의 공원, 전원주택 용지, 기타 여러가지로 아이디어를 짜내서 활용하면 굉장히 이제 지가 상승이 이루어질 그런 본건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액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매각 구분은 토지 수목 한데 묶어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4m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 외 지상권, 등기부, 도시계획, 주변 혐오, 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 토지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 기지권 성립 여부는 불분명하다고 법원 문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돌발 퀴즈입니다. 숨은 단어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네 글자 단어 3개를 찾아보세요. 정답은 아래에 있습니다. 네, 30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찾아보십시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어서 사건 내용 및 입찰 진행 내용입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60499 청주지방법원 경매 5개가 담당입니다. 매각기일은 새해 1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소재지는 충청북도 괴산군 청안면 부흥리 산 28-2, 물건 종류는 임야고요. 임야의 면적은 11,460평입니다. 매각 물건은 전부 매각합니다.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고요. 감정가는 11억 4,409만 6,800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21% 2억 3,993만 4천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 2,399만 3,400원입니다. 입찰 진행 내용은 20%씩 각각 저감되면서 입찰되었기 때문에 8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21% 2억 3,993만 4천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돌발 퀴즈 정답입니다. 오늘의 정답은 개간허가 괴산군청 분묘부지가 되겠습니다. 네, 개간허가 괴산군청 분묘부지. 네, 맞추신 분들에게 축하 보내드리고, 네, 못 맞추신 분들에게는 격려의 박수 보내드립니다. 법원 경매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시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에 가셔서 잘 살펴보신 다음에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